안녕하세요. 윤PD입니다. 많은 남자분들이 여자가 어떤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외모, 키, 경제력이 중요하다고들 하지만 사실 많은 여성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결정적인 포인트는 바로 말투에 있습니다. 잘생긴 외모보다 따뜻한 한마디에 마음이 움직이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특히 첫 만남에서는 상대의 전체적인 인상이 말투와 대화 스타일로 결정되기도 해요. 여자는 본능적으로 생각하죠. 이 남자랑 이야기하면 편할까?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줄까? 말로 상처 주는 사람은 아닐까? 말투란 단순한 어조를 넘어 상대를 대하는 태도와 감정이 담긴 표현 방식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열게 만드는 남자의 말투, 그 핵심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단순히 말을 잘하는 것을 넘어 말 속에 진심과 감정을 담아 대화하는 사람이 진짜 매력적인 남자입니다. 말투 하나로도 평범한 외모가 이상형으로 보일 수 있다는 사실, 끝까지 들으시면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의 말투. 첫 번째, 그냥 좋아요는 감동이 없습니다. 혹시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너니까 좋아. 말로 설명은 안 되는데 그냥 좋아. 이런 말들. 물론 진심이었겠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정확히 뭘 보고 나를 좋아한 거지? 여자는 자신에 대한 감정을 디테일 속에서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오빠는 내 어떤 점이 좋아? 라고 물었을 때 그냥 다 좋아 라고 대답하면 그녀는 대충 말하네, 나에 대해 잘 모르나 보다 하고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 웃을 때 입꼬리 살짝 올라가는 거 있잖아. 그게 진짜 귀엽더라. 근데 말할 땐 또 진지하잖아. 그 반전이 매력적이야. 같은 감정이라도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그녀의 마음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윤PD의 심리 해석. 여자는 자신만의 매력을 정확히 알아봐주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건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난 너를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유심히 봤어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요즘 카페에서 책 읽고 있는 모습 진짜 예뻐 보이더라. 말할 때 조심스럽게 표현하는 거 정말 섬세하게 느껴졌어. 이런 말들은 단순한 호감을 깊은 감정으로 연결시킵니다. 두 번째, 공감. 남자분들, 여자가 속상한 일을 털어놨는데 아, 그래? 그런 일도 있지 뭐 하고 넘긴 적 있으신가요? 여자는 해결책을 원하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을 함께 느껴줘 라는 마음을 원했던 겁니다.
예를 들어 지하철에서 어떤 아저씨가 갑자기 내 어깨를 밀치고 지나간 거야. 진짜 기분 나빴어. 이럴 때 흔한 반응은 이렇죠. 헐, 그런 사람도 있어? 그냥 잊어버려. 하지만 공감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괜찮아? 어디 다친 데는 없었어? 그 사람 너무 무례하다. 나였어도 진짜 기분 나빴을 것 같아. 느껴지시나요? 말투 하나만으로 그녀는 내 감정을 이 사람도 함께 느끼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윤PD의 심리 해석. 여자가 가장 상처받는 말은 이런 겁니다. 그게 뭐 그렇게 화낼 일이야? 너가 예민하게 받아들인 거 아니야? 이런 말은 그녀의 감정을 부정하는 거예요. 공감은 정답을 말해주는 게 아니라 그 감정 옆에 조용히 앉아주는 것입니다. 윤PD의 현실 팁. 리액션은 사실보다 감정 중심으로. 그건 진짜 속상했겠다. 나라도 그랬으면 화났을 것 같아. 말보다 더 중요한 건 표정과 말투입니다. 완벽한 대답보다는 진심으로 들으려는 태도 자체가 큰 호감으로 느껴집니다. 너의 세상에 내가 함께 있어줄게. 공감이란 결국 이런 마음을 전하는 거예요. 세 번째, 다정한 말투. 같은 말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위로가 될 수도 상처가 될 수도 있어요. 여자에게는 남자의 말투가 그 사람의 인격 됨됨이처럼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늦게 연락했을 때 왜 이제 연락해? 뭐 하느라 그렇게 바빴어? 이렇게 말하면 그녀는 방어적으로 변하게 되죠. 하지만 다정한 말투는 다릅니다. 괜찮아, 피곤했지. 혹시 무슨 일 있었나 걱정했어. 지금은 괜찮은 거지? 같은 내용이어도 이 말투는 불안과 거리감을 녹여줍니다. 윤PD의 심리 해석. 여자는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리고 그 지켜줌은 말투에서 느껴져요. 감정이 격할 때도 절제된 따뜻함. 짜증나는 상황에서도 지켜내는 부드러움. 기분을 먼저 배려하는 어조. 그런 말투를 가진 남자에게 여자는 이렇게 느낍니다. 이 사람이라면 내 마음을 안심하고 맡겨도 되겠다. 윤PD의 현실 팁. 다정한 말투는 오글거리는 게 아니라 관계를 성숙하게 지키는 능력입니다. 예의 있는 말, 부드러운 어조, 감정을 읽는 타이밍. 중요한 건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 그녀가 듣고 싶은 방식으로 말하는 것. 두 사람이 예민해진 순간에는 먼저 다정해지는 쪽이 결국 그 관계를 지켜냅니다. 네 번째, 말의 품격이 지적인 매력을 만듭니다. 맞춤법 실수나 엉뚱한 단어 선택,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습관처럼 반복되면 여자의 시선은 달라집니다. 디테일이 부족하네. 조금 유치한 느낌인데? 이런 생각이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 오늘도 고생했죠. 집 가서 푹 쉬어. 응응, 나도 그럴 것 같아. 크크, 조심히 가요. 초반엔 귀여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신뢰감이 떨어지고 매력도 감소합니다. 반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집에 도착하시면 꼭 연락주세요. 편안한 밤 되세요. 이 문장 하나에서 따뜻함과 어른스러움, 배려가 모두 느껴지죠. 윤PD의 심리 해석. 여자가 맞춤법과 단어에 민감한 이유는 말이 그 사람의 인격을 그대로 드러내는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정돈된 문장은 정리된 사고를, 센스 있는 단어 선택은 섬세한 감정 표현을, 맞춤법은 디테일에 대한 감수성을 보여줍니다. 이 작은 요소들이 쌓여 지적인 매력과 신뢰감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윤PD의 현실 팁. 말이 어색하다면 글로 먼저 정리해보세요. 자주 틀리는 표현은 메모장에 따로 정리해서 익숙하게 만드세요. 문자나 DM은 한 번 더 읽고 보내기. 그 짧은 습관으로 매력도는 확 올라갑니다. 다섯 번째, 대화 주제가 센스를 보여줍니다. 여자에게 대화는 감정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그냥 정보 교환이 아닙니다. 언제, 어떤 분위기에서 무슨 이야기를 꺼냈는지에 따라 그 남자의 인상은 전혀 달라질 수 있어요. 첫 만남에서 갑자기 군대 썰 있는데 들어보실래요? 요즘 주식이 좀 안 좋아서 혹시 토트넘 좋아하세요? 이런 얘기를 꺼내면 여자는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아, 나한테는 관심이 없나 보네. 반대로 센스 있는 대화는 이렇게 시작돼요. 요즘 푹 빠진 드라마 있으세요? 좋아하는 카페 있으세요? 요즘 SNS에 이런 거 유행하던데 혹시 보셨어요? 가볍지만 자연스럽게 대화의 흐름을 만드는 주제죠. 윤PD의 심리 해석. 대화 주제를 잘 고른다는 건 단순한 스킬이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난 네가 좋아하는 걸 알고 싶어. 그런 관심은 여자 마음을 열게 합니다. 윤PD의 현실 팁. 대화는 가볍고 공감 가능한 주제로 시작하세요. 그녀의 반응을 살피며 관심 포인트를 캐치하세요. 지금 그 얘기할 때 표정 진짜 밝아졌어요. 되게 집중해서 말하시네요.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피해야 할 주제. 과거 연애사, 과도한 자기 자랑, 정치, 돈 이야기. 윤PD의 마무리 멘트. 여자의 마음은 대단한 행동보다도 말 한마디, 눈을 마주치며 건네는 따뜻한 표현에 더 크게 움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기억하시죠? 구체적인 표현으로 감정을 전하고, 공감으로 마음을 나누며, 다정한 말투로 감정을 감싸고, 말의 품격으로 깊이를 보여주고, 센스 있는 주제로 대화를 이어가는 것. 이 5가지만 담아내면 당신의 말은 단순한 대화를 넘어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힘은 언젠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에게 돌아올 거예요.
말투는 작은 습관 같지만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가장 선명한 거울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윤 PD가 당신께 묻고 싶어요. 당신은 어떤 말투로 누군가의 마음을 열고 싶으신가요? 오늘의 영상이 그 답을 찾는데 작은 열쇠가 되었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여자의 진짜 심리를 전해드리는 윤 PD였습니다. 우리 다음 심리보고서에서 또 만나요.